목포행 완행열차. 뭐가 많다.
음.
와, 콜라는 서비스인가 보다. 네? 콜라 서비스. 헉, 이건 뭐야?
와!
이거 봐요. 눈이 내렸네.
한 대접을 시켰나? <laughs>
어떤 게 메인이야?
얘가 메인.
이게 메인.
얘 뭐야?
그 콘플레이크 뭐 그거.
오, 메인 이렇게 오고.
이건 참치 주먹밥.
얘도 갈비인데.
어? 이건 뭔데? 이건 메인 아닐까?
저것은 날치알 비빔밥인가?
이거 뚜껑은 빼야 돼요, 언니.
네, 비빔밥 하나 더.
뚜껑은 다 빼야 되고.
이건 날치알 주먹밥.
이건 날치알 주먹밥 이렇게 다 먹고.
이건 우동.
우동 너 한 개 먹고, 그건 너 한 개 먹으면 돼.
여기 언니 거 하나.
여기 계란찜도 이건 내 거.
음, 음,
네 것도 있죠?
계란찜 여기 있어요.
한 개씩이다. 그거.
계란찜 아니야? 밥이다.
음.
계란찜 여기 있잖아요.
어, 장갑?
여기 있네요.
어, 가져갔어요.
아니, 먹으라고. 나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건 그냥 샐러드.
샐러드.
샤라다.
Glove, please. Glove. Oh, okay. Sorry.
얘 영어 못 알아들어요.
Sorry, sorry.
이거 하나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어.
자, 잠깐.
어? 어, 나 하나 갖다 올게.
아니, 시간이 이렇게.
잠깐만.
우리가 뭐 시킨 건데?
소주.
갈비찜.
이것도 갈비찜, 그것도 갈비찜인데? 갈비찜 아니에요, 이거?
혹시 갈비찜 두 개씩인 거 아니에요?
맛있다.
갈비찜 이건 떡살이랑 그거 같은데 콘?
근데 뼈가 하나 들어있어. 아,
맛있어. 매워.
그것도 갈비찜이야?
뜨겁다 하네.
뭐가 많다. 잘 먹겠습니다.
젓가락 하나 줘요.
여기 있어요. 저한테 이거 사치예요.
젓가락.
어. 비빔밥 하나만 던져주시겠어요? 이거 마요네즈 들어가 있다.
이거 어떻게?
그건 네가 먹고, 이거 우리가 먹게.
어, 알았어. 이거 내가 먹을게.
손으로 비벼야 되나? 어, 김가루가 또 있네.
음,
음, 맛있다.
음. 김 더 줄까?
근데 여기 있다.
여기도 있어.
이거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대파 보니까 그분 생각난다.
어?
함손 씨, 그 마마.
음, 먹어.
응. 맛있다.
음,
음,
뭔가 진수성찬이다, 그죠?
맛있어요.
음.
음, 음,
나 그분 팬이에요, 마미.
마마.
너무 귀여우셔.
음,
맛있다. 왕건.
음,
여기는 보통 갈비찜이랑은 좀 틀린 느낌이다, 그지?
음. 뭔가 신세대 갈비찜 먹는 것 같아. 가운데 거?
이건 배달의 민족이 5점짜리더라고요.
음, 어, 인정합니다.
음.
음,
얼마냐고요?
48,000원이야.
뭐야 이게?
원래는 18,000원이에요. 배달비까지 19,000원. 근데 추가를 너무 많이 시키니까 48,000원 나왔어요.
뭐가 많이 들어가 있다. 만두도 들어가 있어 안에.
이건 무슨 맛이야? 먹어볼까?
맛있어요. 맛있죠? 딱 살짝 매운 정도? 맛있다.
안 매워.
어떤 게 더 매운 거야?
둘 다 안 매워요. 이건 뭐야?
김가루.
오케이.
뭔가 지금 이 메뉴에 뭐가 딱 하나 빠진 느낌이에요 지금.
뭐야?
김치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내가 뭔가 딱
단무지나 뭐 이런 거. 약간 입을 중간중간 약간 좀 깔끔하게 해줄 거.
그죠?
나도 그 생각을 했어.
그래서 샐러드를 줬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중간에 약간 입을 헹군다는 느낌 있잖아.
어,
뭔가 살짝 느끼하니까 아무리 이렇게 고추 양념을 해도 고기니까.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 게 부족하네. 김치 뭐 이런 거 줬으면 좋겠다.
스시 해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뜨거워서. 시키자 좀. <laughs>
되게 양이 많긴 하다.
장아찌 같은 게 없어요. 그냥 딱 그것만 언니 말한 것처럼 그것만 주면 좋겠다.
단무지나
음.
김치라든지.
김치나 뭐 이런 거. 맞아.
어, 딱 그거 했으면 좋겠다. 맞아. 백김치? 괜찮겠다.
어, 맞아.
응.
조금 있는 게 못 먹는 거 아니야, 우리가?
없어요.
다 열었어.
어? 근데 이 쌍추는 뭘까? 같이 비벼 먹는 건가?
떠서 먹으라는 거보다.
음. 채식 안 합니다. 음.
정말 여기는 치즈다. 먹어요, 치즈. 내가 좋아하는 치즈.
단백질 섭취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시켜서 먹어야 되겠다. 너무. 나는 시켜 먹으면 이거 시켜 먹을 것 같아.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건 왜 치즈만 먹어서 그런가?
똑같은 건데 그 위에 토핑이 틀린 거예요.
어,
음.
섹시한데?
어.
야, 근데 약간 음란마귀로 변했다.
안 입했어?
그죠?
롤 아이디도 바꿨다며요.
얼음 만들어준 누나. 배달의 민족에서 전화 왜 왔어? 나한테?
몰라요.
전화 끊어버렸어요. <laughs>
에로 쪽에도 약간 노래 내용이 뭔지 모르겠는데.
체크.
아, 에로네, 에로. 나보고 음란 막. 어머, 에로.
어, 이거 가게에서 전화 온 걸걸요, 아마? 이 가게에서.
왜? 여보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방송 보고 계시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원래 자기네들이 이게 먹는 방법이 있는데 문자로 보내놨는데 그거 확인하시고 드세요 이러네요.
음. 벌써 다 먹었는데. <laughs>
샐러드는 함께 먹으면 맛있고 고기를 다 드신 후에 남은 양념에 김가루 참기름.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사장님.
다 못 비싸요.
이미 지금 반타작 넘게 끝났는데요, 사장님.
다음엔 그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빠른 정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료수 서비스 잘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래도 벨소리 명곡을 해놓으셨네요. 근데 이 썰두께 하는 벨소리 아니에요.
네?
한국 분이잖아요.
먹어. 어.
나 지금 벨소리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저 숨어 있었네.
계란찜 더 먹을래? 가요?
아니요.
음.
<laughs>
아우, 예. 파 말고.
뼈밖에 없네, 이거. 꾸나게.
응. 내가 찾아올게. 이거 있잖아. 고기.
짱냥? 왜 그래 또 옆에서. <laughs>
호.
아, 코 아니.
양식 너무 많이 시킨다.
아, 먹는, 아, 코 아니라니까. <laughs> 아, 먹는데 소리가 있잖아요.
소스야? 국물 소스?
아니라니까. <laughs>
야, 이거 우동사리랑 주광 어떡해?
음.
사장님도 놀랐을 것 같아.
왜?
이 4인분을 여자 3명이서 딱 뚝딱 하니까.
사장님 잘생기셨던데.
이거 밥 비비면 맛있겠다.
음. 벌써 이렇게 주셨구나.
이게 콜라 사이다 다 하나씩 있네.
아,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소자 맞아요.
남았어요, 이거.
저는 여기까지만.
아, 토핑을 많이 해가지고 나눠서 줬나 보다.
왜냐면 저 언니들 선물 들고 왔거든요, 오늘.
먹는 거예요?
네.
기대가 커요.
저도 여기까지.
다 같이 그러면은 치우고 언니들은 담배 피고 니가 조금 앉아있다가 교대해줄게요.
우다닥 치웁시다.
알겠어.
그다음에 담배 피고 와서 선물 증정 있겠어요?
오케이, 좋아요.